어르신, 여기가 무슨 저수지예요? 저수지 이름이 뭐예요? 저수지 이름.
고려 저수지.
무료?
고려, 고려.
고려?
예, 예.
아, 고려 신라 백제 할 때 고려?
예, 예.
고려 저수지래요. 고려 저수지. 고려 저수지. <laughs> 사장님 낚시하러 오신 거예요?
아나 여기 살아요.
아, 고려 저수지. 고려.
고려, 고려.
예, 고, 고려.
예.
야, <laughs> 고려 저수지. 고려 저수지. 지금 여기는 주무시는 것 같아요. 아, 낚시하다가 아예 펼쳐놓고 아예 주무셔. 음. 좋습니다. 고려 저수지, 고려 저수지.